한토륨 주열기 복부 힐링 방법입니다. 자리에 누워서 주열기 헤드를 감싸쥐고 명치 위에 올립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길게 내쉽니다. 명치를 느끼면서 주열기 온도가 적당한지 체크합니다. 주열 온도는 옷 두께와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조정이 가능하며 너무 뜨겁지 않은 온도로 맞춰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부 전체를 느끼면서 시계 방향으로 큰 원을 그리듯이 삼 회 쓸어줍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작은 원을 그리듯이 시계 방향으로 삼 회 쓸어줍니다. 주열기 온도를 사십에서 사십오 도로 낮추고 주열기를 배꼽 위에 올립니다. 호흡을 하면서 따뜻해진 복부 전체를 느껴보고 복부의 면역세포가 살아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오른쪽 갈비뼈 아래 간부터 시계 방향으로 오 초씩 주열하기를 세 바퀴 반복합니다. 간, 다음, 명치, 위장, 좌측 난소, 자궁, 방광, 우측 난소, 다시 간으로 옵니다. 유난히 뜨겁게 느껴지는 부위는 온도를 오 도가량 낮춰서 집중적으로 주열합니다. 다음, 명치, 위장, 좌측 난소, 자궁, 방광, 우측 난소. 다시 간으로 옵니다. 주혈을 할 때 장기가 건강해지는 상상을 하는 메시지 힐링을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간, 간이 튼튼해집니다. 담, 담이 건강해집니다. 명치, 명치가 편안해집니다. 위장, 소화가 잘 됩니다. 좌측 난소, 난소가 따뜻해집니다. 자궁, 방광, 자궁 방광이 튼튼해집니다. 우측 난소, 난소가 건강해집니다. 다시 간으로 옵니다. 간이 튼튼해집니다. 면역세포의 팔십오 퍼센트가 모여있는 복부를 주혈하면 몸속 냉기를 몰아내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